순열 사전식배열 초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순열 보시면 순열은 두 가지. 자, permutation 엔에이알과 중복 순열이 있어요. 파이의 엔에이알이 있어요. 자, 지금 문제는 이제 얘기했죠. 중복 허락하는 게 아니죠. 여기는 중복을 허락해. 그죠? 여기는 중복이 허락 안 되는 곳이죠. 자, 순열 문제가 나오면 바로 공식을 쓸 수 있는 문제가 있는가 하면 보정을 해주는 문제가 있어요. 보정을 해주는 거에 가장 이제 기본적인 거 세 가지와 기타를 알아도 되겠죠. 기본적인 건 뭐야? 이웃순열. 자, 원순열. 같은 것이 있는 순열. 있는 순열. 이제 기타가 있어요. 그럼 지금과 같은 문제는 진짜 공식 바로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초급 문제에 제가 넣었어요. 그럼 몇 개를 배열해요, 이거? 다섯 개에서 다섯 개 뽑아서 배열하는 경우죠. 오, 다섯 개에서 다섯 개 뽑아서 배열하는 방법. 오팩이야. 몇 가지야? 백이십 가지가 있겠죠. 그럼 백이십 가지 중에 백이십 가지 이제 사전식 배열할 때는 가장 이제 순서를 매길 거 아니에요. A 뭐야? B, C, D가, D가 첫 번째면 일 번째면 백이십 번째는 백이십 번째는 거꾸로 쓰면 되게 E, D, C, B, A가 되겠죠. 그죠? 이 중에 팔십 번째를 찾으래. 그죠? 그러면 A가 있는 거, 이거 쉬워요. A 빼놓고 하면 되겠죠. A가 있는 곳이 몇 개야? A 빼놓으면 이거 네 개 배열하는 거죠. 사, 사 팩, 스물네 가지야. 그러니까 A로 시작되는 게 스물네 가지, B로 시작되는 게 스물네 가지, C로 시작되는 게 스물네 가지, D로 시작되는 게 스물, 스물네 가지, E로 시작되는 애가 스물네 가지. 이거 다 합치면 몇 가지? 백이십 가지야. 그럼 팔십 번째가 됐다는 얘기는 이미 C까지는 통과야. 왜 C까지 다 더해봤자 얼마? 칠십이 가지야. 그럼 이제 D가 올 거야. D의 첫 번째가 이제 칠십삼 번째가 되겠죠. 그럼 D 다음에 먼저 오는 게 A 먼저 오겠죠. 그러면 여기에 이제 몇 개야? 세 가지죠. 세 가지니까 몇 팩? 얘 세 개 배열하는 거 육 팩이죠. 그 D 다음에 A 오는 게 저 삼 팩, 여섯 개, 여섯 가지.
그럼 여기다가 내가 칠십이에다가 육 더해도 아직까지 칠십팔이야. 그러면 A를 다 지나갔다는 얘기야. 그럼 D 다음에 이제 B가 와야 돼, 안 와야 돼? B가 와야 되겠죠. 그럼 칠십구 번째는 사전식에서 가장 작은 거 나머지 A, 나머지 뭐 있어? A하고 C하고 뭐 있어? E 있죠. A, C, E가 되겠죠. A가 먼저 와야 되겠죠. 그 다음에 C, E. 그 다음에는 그래서 얘가 칠십구 번째 D, B, A, 이제 E, C가 오겠죠. E, C. 얘가 이제 팔십 번째가 되겠죠. 그 중에 마지막 오는 자, 마지막 오는 숫자는 뭐다? C다. 이렇게 C 답 찾으면 되겠죠. 그죠? 자, 원칙은 앞에 나와 있는 A로 시작하는 애 스물네 가지, B로 시작하는 애 스물네 가지, 이렇고 이제 또 더 들어가면 두 번째 A로 시작하는 애들이 있어요, 없어요? 있죠. 그죠? D에서 여기는 이제 육 팩이니까 여섯 가지 이렇게 자꾸 줄여나가는 거예요. 별건 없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사전식 배열은 출발을 할 때 얘로 시작되는 가지수를 총 가지수를 따지는 거야. A, B, C 가지수를 따져. 그죠? 그 다음에 또 여기가 정해지면 또 가지수가 또 나와 안 나와? 순서대로 나와. 이런 식으로 따져나가면, 그러니까 위에서 가장 앞에 거, 그 다음 거 순서대로 가지수의 어떤 규칙성을 뭐해 따져나가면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.